미국사는진돗개도리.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도리입니다. 요즘 저희 신랑님이 <laughs> 그 유튜브 장비를 많이 사주는데 제가 또 뭐 그런 기계 같은 데 익숙지 않은 사람이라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자꾸 소리가 <laughs> 웅웅거린다고 이렇게 뭐지? 이게 집게용 마이크를 사다 줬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그냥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훈련용 목걸이 이거를 <laughs> 저희 신랑한테 이 자극이 어떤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해봤어요. 저는 어 예전에 그 electronic 그 fence, invisible fence 그 목걸이 주머니에 넣었다가 제가 한번 <laughs> 그거 철수하는 마지막 날에 어 자극을 받은 적이 있어서 저는 이미 알고 있고요. 저희 신랑은 모르니까 궁금해할 것 같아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sit. <laughs> 말을 안 듣네. 오빠, sit. 어때?
응?
어때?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반응 칠이에요. 뭐 자극은 와? 거짓말하네.
아니야.
진짜 왜 이러지? 잠깐만. 오빠? Sit.
안 와.
아무런 자극이 없어? 그럼 지금은 음, 레벨 칠인데요. 다음 레벨은 오십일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 한 십, 십으로 해보자. 십. 십 자극.
뭔가 진동 같은.
진동이야?
응.
Sit. <laughs> 잠깐만. 그럼 오빠가 해봐. 내가 손을 한번 넣어볼게. 지금 어, 제가 해야 되니까요. 근데 도리가 저번에 화냈으면 되게 화냈었는데. 자, 팔. 자, 오빠. 잠깐만, 내가 오빠 갖고 있어. 내가 손을 한번 넣어볼게, 여기. 어, 해봐.
팔?
아파, 안 아파?
팔?
어, 아, 어, 해봐, 그냥. 해봐.
팔.
왜 안 오지?
안 온다니까?
이게 어떻게 알지?
진동이 되게 작은 진동이라니까?
아, 뭐지?
팔 넣어, 손 넣어봐.
넣었어.
넣었어?
아니야, 오십일로 하려고 그러지.
삼십오, 삼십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자,
우!
뻥치시네. 진짜요?
손 넣어봐.
싫어.
손 넣어봐.
싫어.
삼십오야, 지금.
어, 싫다고.
손 넣어보라고.
진동이 와. 삼십오면 약간 일 점 오 볼트 이렇게 구 볼트 혀에 댄 느낌 있잖아.
아, 됐어.
구 볼트 배터리 있지. 그걸 혀에 딱 대면 찌릿하잖아. 그런 느낌이
아니, 구 볼트 배터리를 혀에 왜 넣었어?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보려고 혀에 딱 대면 찌릿하거든.
아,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을 결혼한 건가?
삼십오면 찌릿하다.
찌릿해?
응.
알았어. 음,
이제 빼줘.
아니야.
아니야.
진짜 한번 해. 삼십오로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아니 근데 도리는 이걸 어떻게 알지?
왜 자고 있는 사람을 못 살게 하는 거야. 야.
아니, 오빠 자고 있는 사람 못 살게 하다니. 오빠는 하루 종일 자는데 그러면 언제 언제 깨어 있어? 깨어 있어야지 내가 어, 하지. 자고 있, 하나 자고 있으니까 자고 있을 때 하는 거지.
자기야, 잠자는 숲속에, 어? 마녀도 아니고 진짜. 잠깐만. 십사. 이거 어떻게 느끼지 얘는? 이거를? 어, 정말 아무런 자극이 없어요.
이십오로 해봐, 이십오.
아, 싫어. 어! 네, 십육에서 반응이 오네. 아니, 이게 내가 땀이 나니까 온다. 땀이 나니까. 땀이 없을 때 안 온다.
맞아, 내가 했을 때 한 칠, 팔 정도는 그냥 핸드폰 진동 느낌 정도밖에 안 돼.
아예 느낌이 안, 어. 그렇구나. 어, 십이. 한번 해보자. 어, 그러네. 십이 정도 하면 그냥, 그냥 자극? 어. 네, 그래서 이게 십이 정도에는 제가, 제가 자극을 받고, 근데 저희는 이제 십이까지는 안 하고 칠에서 팔 정도만 쓰는데 아주 미세한, 어, 진동 자극이 좀 와요. 아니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찌릿찌릿하는 자극이 옵니다. 예. 그래서 도리가, 어, 이거를 하면 진짜 말을 잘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또 그거, 그런 것도 있어요. 이걸 할 때랑 안 할 때랑의 태도의 차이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이런 거를 쓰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저희 도리는 이미, 음, 이웃집게를 두 번 물었고 아이를 한 명 물어가지고 이게 다 경찰 리포트가 돼서, 어, 뭐 훈련사들이나 뭐 저희 invisible fence 하러 오셨던 분들도 다 그거를 문제 삼, 삼으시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사고를 쳐서 그 다음에 결과는 안 봐도 뻔한데, 그러니까 안락사를 당하겠죠. 그러면 너가 그때 어, 네 개에 대한 것과 그다음에 네 아이들에 대한 걸 네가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겠니? 사고 방지가 최선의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그런 안전의 사태에 대비를 해가지고 항상 준비하는 그런 것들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Hi. Hi.
Yeah, we have a dog. We have a dog.
Oh, you have dog?
Yeah.
Oh, okay. Come on in. Come on in.
I want to see I
Hi, how are you?
Hi.
Hi.
Hi. Hi.
Is it a girl or a boy?
Oh, it's a boy.
Boy.
What's his name?
Um, Dory.
Dory.
Tori?
Yeah.
I got him preschool.
<laughs>
So, so do I go up to my room?
Okay. Hi.
Can I go
Okay, come on in.
Oh, I, I'm not gonna say, you know, so I have um I have our I have the dog in the car, so um, oh, you know what?
<laughs> Oh, yeah, yeah, yeah. Okay. Oh, it's kind of okay. Oh, yeah.
I have for, I forgot uh, Audrey has a peanut allergy.
Oh, yeah, I know. She said to me.
She does? Oh, she yeah.
Yeah, peanut butter, peanut butter. Yeah.
So uh, I have her EpiPen in the car.
Hello.
Hi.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Come on in.
Come on in. All right. This works out nicely.
Yeah.
Yeah, I was talking to Afton at the bus stop and I'm like, oh, you know, who's gonna play with Christina?
<laughs> Mm.
Oh, Christina Park? Yeah. Oh, Spencer's gonna go play with Greenbush. I'm like, oh, we'll, we'll carpool.
Yeah, yeah. It's good. Yeah, at the same time.
Oh, perfect.
Yeah. Yeah.
Works out great.
Uh-huh.
Did you have a fun half day? Only until like, what, ten thirty or? It's a short.
Very sure. Yeah.
Yeah. So, oh, hey, how are ya?
Good, how are you?
How's your head?
Good.
Okay, good. Okay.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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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d?
<laughs> Yeah.
Okay. All right.
No, he's working from home. Yeah, yeah, yeah. The basement. Yeah. Today there's no meeting, so just report to work. That's it.
도리야. 도리.
Working together at once.
도리. 누나들이 뭐해요? 춤춰요? 춤춰요? 네, 순둥이, 순둥이. 형아들은 뭔가 보고요.
I like it when I like it when the dog dad farts.
She likes it.
Bruce, are you done?
You like Peppa Pig a lot. You want to marry her.
I hate Peppa Pig. I hate Peppa Pig's the lonely pig for when they saw us watch Peppa Pig.
So like that?
<laughs>
아, 걔도 you.
I died.
Oh. Oh. Two birds, one? Oh.
I'll scream.
You won.
Oh, you won. Mm-hmm.
We won, dude.
Now I I can know where she is. Lucy, I I know where you are.
You cannot play hide and seek. Yeah. You cannot play hide and seek with this.
야, 너 오버하지 마. 야, 저기가 너를.
도리야. 도리. 옳지. 도리. 도리, 도리. <laughs> 오케이. <laughs> 나가고 싶어? 오케이. <laughs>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